자, 우리가 함수를 배우면 꼭 대응관계라는 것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러한 그 그림들을 우리가 보면서 하는데 이걸 왜 하는지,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어, 어떤 거는 뭐 관계가 되고 어떤 거는 관계가 안 되고 이런 어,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거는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자, 먼저 relation이라는 단어하고 found, 아니 function이라는 단어하고 두 개를 이렇게 해야 돼. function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이거는 함수가 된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y와 어, x 간의 에, 어떠한 어, 함수적 관계라 그러는 것이 지금 지금 이거를 설명하면서 전체적으로 설명하면서 이제 함수적 관계라는 게 어떤 뜻인가? 그러니까 관계 가 있고 함수야. 이 중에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합쳐진 함수적 관계가 있고 함수적 관계가 아닌 관계들이 있을 거야. 그지? Relation은 어, 우리가 input output 테이블에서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x와 y 값을 우리가 집어넣어. 그러면 x sub 원, y sub 원 이렇게 매칭이 되고 x sub 투, y sub 투 이렇게 매칭이 된다면, 요것이 매칭이 됐다면 x sub 원, y sub 원 이렇게 매칭이 되죠. x sub 투, y sub 투 이렇게 ordered pair, 그지? 어, 순서쌍이라는 게 만들어지지. 그랬을 때 요거와 요거는 뭐를 가지게 되냐면 요 두 개는 relation을 가지게 되는 거야. 어, 함수 관계라는 걸 가지게 되는 거지. 그지? 다시 말해서 이러한 각각의 각각의 에, argument들이 각각의 argument들이 자기만의 뭐를 가지고 있냐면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어, 이러한 관계는 그럼 이 argument하고 이미지를 이렇게 합쳐서 요걸 갖다가 요거 괄호로 쳐서 집합임을 또 나타내 주는 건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를 하, 어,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야. 이 그러니까 어, 요렇게 요렇게 하면 A와 B가 relation을 가지고 있다. relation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야. 그지? 음. 그런데 이때 이게 또 함수적 관계냐, 함수냐 아니냐를 따져서 함수이면 요걸 갖다가 어, 요렇게 음, 아이오 테이블에 놓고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어, 이제 어, coordinates에서 그래프로 표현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는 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게 이게 X와 Y라는 아이오 테이블인데, input output 테이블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tabulation을 한번 어, 해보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것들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야. 일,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가면 요것들은 지금 D, B, C, A 이렇게 들어간다는 뜻이야. 근데 지금 지금 왜 그러면 이렇게 쓰지, 왜 또 이러한 거를 또 만드냐 하는 이유는 왜 그런가 하면 어, 관계하는 방법, 여기는 보니까 어때? 일, 이, 삼, X는 일, 이, 삼가 있다고 쳐. 그러면 여기가 D가 되고 여기 B가 되고 여기 A가 되고 여기 C는 relation을 이루지 못하네. 그지? 어, 여기 예. 그러니까 argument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 요거는 relation이 성립이 안 되는 거야. 그지? relation이 성립이 안 되면 당연히 function도 성립이 안 되는 거지. 우리가 어떠한 relation이 있는지를 먼저 파악하고 이 relation이 있으면 이게 functional 한 것인가를, functional 함수적 관계인가를 그 다음에 우리가 따질 수 있는 건데 relation의 성립 자체가 안 되니까 이것은 함수적 관계의 relation을 갖고 있지 못하는 거야. 그지? 음. 자, 그런데 이쪽, 이쪽에 보니까는 또 어떻게 됐어? 어, 이쪽에 어, 세 번째를 보니까 세 번째 보니까 어우, 여기 사가 되고 이게 D가 되고 여기 B가 되고 여기 C, C 이렇게 되네. 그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서 이것들을 이렇게 어, 이렇게 그려보는 거야. 어. 자, 그런데 이때 function이라는 거는 뭐냐면 relation, 이제 relation은 이해가 갔지, 그지? 어. 이때 relation 이해가 갔어. 그러면 이 relation을 한번 우리가 그림으로 나타내 보자. 그러면 relation을 간단하게 나타내면 이렇게 도메인, 그지? Domain하고 codomain에서 이러한 argument, argument하고 이미지가 형성이 되는데 이렇게 one to one, 그지? 하나와 하나끼리 one to one correspondence가 이 correspondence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지? 이러한 관계가 있고 어, 이 domain이 codomain보다 작아. 그지? Domain이 codomain보다 작아. 이렇게 하고 codomain에서 못 쓰는, 쓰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경우가 있고, 그지? 어, 그래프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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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인 경우지. 여기에서 이게 co, codomain에서 이 y라는 codomain에서 이 어, 마이너스 측면은 못 쓰지. 하나도 못 쓰지. 지금 보니까 이 위로만 썼어. 그지? 어, 그러니까는 여기부터 이 위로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요 쓸 수 있는 부분만을 따로 하는 거에 뭐야? range가 되는 거지. 그지? 음, range. 그러니까 이렇게 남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쓰지 못하는 부분이. 이런 경우가 있고, 이런 경우가 있고, 또한, 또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요렇게 도메인이 더 커, 집합이. 그 다음에 codomain이 더 작아, 집합이. 그지? 응. 그래가지고 이 range, range의 범위가, range의 범위가 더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더 좀, 이러한 경우 있지. 그지? 생각을 해봐. 음. 똑같은 경우, 어, x가 더 작은 경우, x가 y보다 더 큰 집합을 이루는 경우, 집합적으로. 그지? 음. 그런데 에, 또 이러한 관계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지. 어, 지금 이 네 번째 관계. 그지? 어, 이런 관계. 똑같지만 대응을, 대응을 이렇게, 음, 어, 이게 relation이라 그러는 것이, relation이라 그러는 것이 여기에서 일, 이, 삼인데 여기는 없고, 그지? 여기에 A 하고 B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지? 응. 이거 C가 이렇게 들어가네. 음. 어, 이런 경우에는 지금 relation, 아니, 이런 경우가 있고, 그지? 음. 이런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따져보자. 어, 이러한 relation들을 우리가 함수에서, 그러니까 어, 결국 x가 어떤 값이 있으면 거기에 따라서 어, 즉 y의 값이라 그런 것은 f의 값이 먼저 정해지면 이것의 예, 계산에 의해서 y의 값이 나오는 거지, 그지? 음. 이렇게 되니까 먼저 x의 값이 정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y 값이 나올 때 이러한 네 가지 종류 정도의 관계가 있을 거야. 그런 relation들이 있을 거야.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function이라고 할 때는 이 세 가지 관계를 우리가 의미하는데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너무나 간단해. 하나와 이 argument하고 이미지들이 하나하나, 그지? 어, 하나하나 ordered pair를 이렇게 이루는 경우, 그지? 예를 들어서 어, 이런 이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이런 그래프는 각각의 x 값에 y가 대응을 하지. 이게 x sub 원, y sub 원, 여기서 이렇게 돼서 x sub 투, y sub 투 이렇게 되면 x sub 원과 y sub 원, 그 다음에 어, 또 x, 어, x sub 투 하고 y sub 투 하고 이렇게 각각의 one to one, one to one, one to one, 일 대일 일 correspondence를 이루지. 일 대일 대응을 이루지. 그지? 어. 이런 경우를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bijective라 그래. Bijective. 양쪽에 bi, 양쪽이 다 하나씩 이렇게 되는 걸 bijective라 그래. 음. 음, 이거는 one to one and onto mapping. 이게 이제 mapping이라 그랬지. Mapping이라는 거는 결국 the set of x에서 the set of y의 각각의 element들의 function 관계가 있는 거지. 그지? 어. 이런 것들이 이, 이게 바로 mapping이라고 했잖아. Mapping. 그지? 이게 바로 mapping이야. Mapping. 그지? 음. 그래서 mapping이 one to one, 일 대일로 가면서도 onto, 모두가 다 얹힐 수 있지. 그지? 응, 모두가 다 온, 음, 얹힐 수 있어. 그런데 그런데 여기 두 번째 두 번째에서 보면 one to one이지, 분명히. One to one이야. 여기 봐봐. 여기는 two to one이 되잖아. 그지? 응. 그러니까 one to one이야, 여기도. 그런데 여기가 남지. 그지? 응. 남아. 이거는 얹히지를 못하지. 그지? 응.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에 남는 게, 이 세 번째 거 보면 남는 게 없잖아. 그지? 전부 얹혔지. Onto. 그지? Onto 했는데 one to one은 아니지. 여기서는 여기서는 one to one인데 여기서는 two to one이 돼버리지. 그지? 그래서 요거는 onto지 one to one은 되지 않, 않는 거지. 그지? 자, 이런 경우, 자, 이 용어를 어떻게 쉽게 기억을 하는 거냐면, 이쪽은 봐봐. 도메인이 더 작지. Codomain이 더 크지. 그지? 그러니까 X 전체가 Y에 다 들어가지. 그러고도 남지. 이래서 in이야. Injective야. 그지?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 어때? 도메인이 더 크지. 더 많지. Codomain이 더 작지. 그러니까는 우리가 더 큰 것이 나타내는 게 뭐 hyper, 그 다음에 sur, 어, 그다음에 super 뭐 이런 말들이에요. 그래서 sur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표면이 뭐야? 표면이 어, face에다가 sur를 붙여서 face 중에서도 위에 있는 거라서 surface. 이때는 surface 요거 하나만 읽을 때는 face인데 앞에 붙이면 surface가 아니고 surface가 된다. surface surface가 되는데 이 surface 이런 게 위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X 세트가 도메인 세트가 어, 이 codomain 세트보다 훨씬 더 많아. 그래서 sur야. 앞에 게 된 더 똑같으면 bi 어, 이 도메인이 더 적어. 어, 그래서 one-to-one을 하고도 남아. 그러면 one-to-one은 일단 다 이루었지. 그런데 여기에서 x가 더 크고 y가 더 적으면 one-to-one을 할 수가 없어. one-to-one을 할 수가 없어. 그렇게 되면 x가 더 크기 때문에 surjective가 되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이제 function은 안 돼. 결, 결과적으로 말하면 어, 어떻게 구분을 하는 거냐면 봐봐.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어, 우리가 어, 아이 우리가 도메인이라 그러는 녀석들 있지. 그래서 이놈은 먼저 주어지지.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먼저 주어진단 말이야. 그지? 응. 그러면 거기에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 거지. A, B, C, D. 그지? 이러한 결과가 나타날 수 있고 D에 요것도 D가 될 수가 있고, 그지? 일에도 D, 이에도 D. 응. 이렇게 될 수가 있어. 그런데 아, 우리가 아이오 테이블을 만들 때 어떤 차이가 있나 봐. 이놈, 이놈하고 이 네 번째 놈하고 어떤 차이가 있나 봐. 자, 이 네 번째 놈을 갖다가 아이오 테이블을 만들어 봐. 그러면 X, Y가 있어. 그지? X는 어때? 일, 이, 삼 이렇게 일단 넣었지. 어. 여기는 일단 넣었지. 그러니까 D가 나오고 이를 넣었더니 D가 나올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여기는 일은 안 나왔고 이도 어 아니 이 이를 넣었더니 이에 A도 나왔고 B도 나왔네. 이제 이런 일은 벌어질 수가 없는 거지. 그지? 응. 요, 요, 그러면 이를 넣었으면 A야 B야? 알 수가 없잖아. 이땐 이를 넣었으니 D고 이도 넣어도 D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때는 이를 넣었으니 A 혹은 B야. A and B라는 건 있을 수 없어. 왜 그러냐면 자, X에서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보자.
아, 영어 시험을 봤어. 영어 시험 봤어. 어, 이런 행위가 X로 지어진 거지. 그러니까는 그 결과로 뭐야? 스코어가 나왔어. 점수가. 점수가 나왔어. 그랬는데 여기서는 봐. 영어 시험을 봤어. 여기서 점수가 나왔어. 그러면 영어 시험을 두 번을 본 거지. 그지? 요때도 보고 요때도 보고. 그러니까 요게 같은 D고 같은 D니까 점수가 같을 수 있는 거야. 지난번에 본 중간고사에서 중간고사에서 어, 구십 점을 맞았고 이번에 된 기말고사에서 구십 점을 맞을 수가 있지. 그지? 알겠지? 어, 이거와 이거는 다른 시험이니까 지난 중간고사에서 구십 점 나오고 이번에 기말고사에서 구십 점 나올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구십이라는 점수는 같은 거지만 다른 거지. 이거는 기말고사의 점수고, 아, 중간고사의 점수고, 어, 이거는 midterm의 점수야. 어, midterm의 점수고, 어, 어 이, 이거는 그냥 term이야. 어, term exam이야. 이건 term exam이야. 어, 이거의 점수야. 그러니까 이 구십과 이 구십은 다른 거지. 별도로 일어난 사건이지. 그러니까 돼. 근데 여기서는 어때? 영어 시험 봤지. 어, 요번에 기말고사야. 이 번이라고 적은 게 이 일 번이 지난번 중간고사라고 쳐봐. 그럼 기말고사 봤어. 그랬더니 어, A와 B가 다른 거니까 A는 팔십 점이고 B는 구십 점이라고 해. 팔십 점도 맞았고 구십 점도 맞았어. 영어 점수가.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거야. 그지? 음. 각 볼 때마다 계속 작년에도 구십 점, 올해도 구십 점, 중간고사 구십 점, 기말고사 구십 점 이런 일은 일어나. 그지? 음. 도메인이 한 번에, 예, 도메인 한 번에 이러한 것들이 어, 일어나, 일어날 수가 있단 말이야. 그지? 어, 여러, 여러 도메인에 같은 값을 가진 이 이미지들이 생겨날 수가 있단 말이지. 그지? 음. 그런데, 그런데 영어 시험 한번 봤어. 그런데 점수가 팔십 점과 구십 점이래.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자, 이제 우리가 왜 이거를 따지냐 하면, 아하, 도메인이라 그러는 놈. 도메인에서 일어난 어떤 사건, argument라고 하는 놈. 음, argument라고 하는 이 놈이 일어났을 때 여기에 대한 이미지, 그지? 이미지가 어떻게 형성됐느냐 하는 것들이 이미지는 argument는 각각 다르니까 여기에 이미지가 생겼을 때 이 이미지끼리 같을 수는 있지. 그지? 근데 argument가 하나인데 argument가 하나인데 이미지가 여러 개라면 이거는 이거는 functional한 relation이 안 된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중간고사 한 번 쳤는데 팔십 점이기도 하고 구십 점이기도 한 점수가 나왔어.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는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이거는 어떠한 이, 이것도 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지. 투 A, 투 B, 쓰리 C 이렇게 쓸 수가 있지. 그러니까 뭐는 나오는 거야? relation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쓴다면. 그런데 이렇게 쓸 수가 없는 거지. 왜? 투는 한 번만 일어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돼. 투는 A와 B. 이제 이러한 사건은 생기지 않는 사건이지. 시험 한번 봤더니 점수가 두 개가 나왔어. 이런 일은 생길 수가 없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러한 relation은 없단 말이야. 이게 아니 무슨 그걸 갖고 뭐하러 이렇게 어렵게 배워요. 그건 누구나 다 생각해도 간단한 건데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런데 왜 우리가 이걸 배우냐면 바로 해석의 문제가 어, analysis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그래프를 가지고 우리가 함수를 가지고 어, 함수라 그런 function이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하는 데 있어서, 자, 이거는 어때? 이거는 보니까는 오, 이, 이 모든 x가 다 들어가고 거기에 y가 있지. 그지? 어. 또 이런 경우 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자, y가 여기에 y sub 원으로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y sub 원에 대응하는 게 대응하는 게 바로 요게 x, 여기가 x sub 원, x sub 투라고 해보자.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음. 그러니까 지난번에 기말고사 봤을 아, 아, 어, 그 midterm에서 영어 점수가 여기 구십 점이고 이번에 본 것에서도 구십 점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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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이, 이러 그러니까 이, analyze 할 때 analyze 할 때 함수를 갖다가 이렇게 할 수는 없단 말이지. 또는 음 또는 뭐 이거 이렇게 그려보자. 이러한 사건은 생기지 않는다는 거야. 자, 봐봐. 하나의 x에 두 개의 y가 걸쳐져 있지. 그지? 어. 그럼 여기를 y sub 원, 여기를 y sub 투라고 하면, 여기 x sub 원이라고 하면, 이번 기말고사 봤어. 어, 이게 이게 term exam이야. 그 다음에 여기에 y가 어, score야.
English score. English score. 영어 점수야. 이번에 어, term exam을 봤더니 영어 점수가 두 개가 나왔어. 이런 일은 발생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 그래프만 딱 봐도 이건 함수다 아니다를 알 수가 있지. 예를 들어서 이거는 함수다. 이거는 함수다. 그지? 이거는 함수다. 다 함수인데 이거는 어떨까? 이거는 이 이거 봐봐. 이거는 함수가 아니게 되는 거야. 봐봐. 하나의 x에 세 개의 y 값이 대응을 해, 해, 버렸지. 그지? onto를 해버렸어. 그지? 어. 자, 봐봐. 이거는 어때? 더 꼬불꼬불거려도 이거는 function이야. 왜? 하나의 y 값에 각각의 x가 대응을 해도 하나의 x에 두 개 이상의 y가 대응을 하지 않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야? 이거는 function이 되는 거야. Function. 그런데 여기서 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 그러면 요거는 function이 안 된단 말이야. 그지? 왜? 하나의 x에 일, 이, 삼, 두 개, 예, 하나가 넘는 어, 그러한 이미지가 생겼지. 이러한 일은 생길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런 이런 이러한 relation은 요거는 functional한 relation이 아니지. 그지? 어. 그러니까 이제 relation이란 말을 알았지. 그 다음에 function을 알았지. Function에는 그러니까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어, 세 가지가. 이런 이런 이제 이런 func 사 번의 function은 없는. 그래서 element들 하나 하나가 이렇게 one to one을 완전히 one to one을 서로 이루어. 그러면 bijective지. 그런데 모든 x가 one to one을 이루는데 이 codomain에서 남는 놈이 있어. 이러면 x가 더 적으니까 y 쪽으로 들어간다라고 표현을 해서 injective라고 그래. Injective. 그 다음에 이거는 x가 더 커. Codomain이 더 작아. 이러면 x가 더 크다 그래서 sur를 펴서 surjective라고 하는데 surjective라고 하는데 이때에 이거는 허용이 된다. 두 개나 백 개의 x 값도 x value도 하나의 y value로 수렴할 수가 있다. 수렴할 수가 있다. 그지? 음. 그러나 그러나 반대로 이렇게 하나의 x 값에 두 개 이상의 y 값이 onto 할 수는 없다. 그지? 음. 그것은 바로 이거는 function이 아니다. 그러니까 function의 관계인 세 가지의 관계가 있는 거야. 그지? 음.
세 가지의 관계가 있는 거야. 우리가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대응하는 관계가 있고, 음, 하나하나씩 대응하는 관계가 있고, 또는 하나하나씩 대응을 해도 하나하나씩 대응을 해도 계속 하나씩 대응을 하지만 이 못 쓰는 곳이 있어. 이런 것이 있는 거하고, 어, 그 다음에 음, 아니 하나하나씩 대응이 아니네, 그지? 음, y는 이렇게 되는 거는 어, x는 두 개, y 하나의 값에 두 개, 또는 이렇게 되면 세 개, 이렇게 대응해 나가는 거는 된다, 그지? 음. 근데 어쨌든 그래서 x의 도메인이 더 큰 것을 surjective라고 한다. 이러한 경우는 onto, 그지? 음. 하나의 두 놈이 얹혔어. 어. 그래서 onto 했어. 그래서 요렇게 된다. 자, 기억하기 쉽지? 양쪽이 같으면 bijective. X가 다시 말해서 도메인이 더 작고 codomain이 더 크면 안으로 들어가니까 injective, 그지? 어. 그 다음에 어, 도메인이 더 크고 codomain이 더 작으면 더 크니까 surjective, 그지? Surjective, injective, bijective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이런 것은 함수가 안 된다. functional relation이라는 게 일어나지를 않는다. 알겠지? relation과 function과 또는 one to one 또는 onto의 mapping 관계지. onto mapping이냐 one to one mapping이냐. 그지? 음. one to one mapping에서 codomain에서 남는 것이 있느냐 없느냐. 그지? 음. 이런 것들을 동시에 따지면 아, bijective 딱 보면 바로 이거는 injective, 이거는 surjective 금방 나올 거야. 그지? 자, 이게 바로 어, functional 한, 그지? 어, 함수를 이루는 그 세 가지 관계고 이거는 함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꼭 이해를 해야 돼. 이런 것들이 다 이해가 돼서 그 다음에 문제 풀이는 점점 쉬워져. 음, 문제 푸는 동안 머리도 좋아지고. 근데 이해 없이 풀면 이제 답 맞추려는 노력하게 되고 머리 나빠지고 머리 나쁜데 점수는 좋아져서 어, 남의, 남에게 에, 그지? 음, 자기의 진실을 가리기가 쉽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점수는 안 나와도 돼. 오히려 점수는 안 나와도 돼. 계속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 먼저고 이해가 됐어. 그럼 점수 안 나와도 내가 실력 가지고 있는 그 본질은 변하지 않잖아. 근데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공식 외우고 이러면 그렇게 문제 풀으면 실제로 나는 모르는데 학교 졸업하고 나면 다 까먹는데 점수만 나와서 마치 내가 아는 사람처럼 되어버렸잖아. 그렇게 되면 교육은 무너지게 되는 거야. 자, 절대로 우리 학교 학생들은 이렇게 되면 안 돼. 그지? 자, 공부하면서도 어, 이해 안 되는 것들은 또 추가적으로 질문해.